빨간 면이 하늘에 가도록 쫙 펼쳐주고 담배 열리는 부분 있죠? 열리는 부분을 아래쪽을 향한 다음에 그냥 입혀주세요. 그러면 자석이 알아서 딱 붙습니다. 끝! 간단하죠. 재밌는 건 이렇게 어떤 상태로 담배를 펴도 여러분들 좀 보기 싫어하는 그 혐오 그림이 보이진 않아요. 재질이 듀박스가 좀 특이한 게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질감이 부드럽고 만졌을 때도 느낌이 좋고요. 그렇게 막 미끄럽거나 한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내구성이 좋은 느낌? 보시면 요거는 라운드형의 담배 케이스, 요거는 말보로 같이 사각형, 정사각형 케이스에 맞춰서 만들어진 케이스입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이런 슬림한 형태의 슬림형도 나와 있고요. 대학생들 선물용으로 괜찮겠다. 가격도 나쁘지 않고요. 예. 그리고 또 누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드나요? 뭐 그냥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주변의 친구, 담배 피는 친구한테 하나씩 한번 선물해 보세요. 생일이든 아니면 뭐 어떤 특별한 날이든. 그럼 센스 폭발하는 친구로 인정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씨였습니다. 듀박스의 시가케이스 소개해드렸어요.